안녕하십니까. 도시주택국장 이상길입니다. 네, 금요일 실시하는 도시기본계획 수립에 대한 브리핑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 구월의 브리핑에 이어서 그동안의 성과와 향후 추진해 나갈 방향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 아울러 화성시는 도시기본계획과 같이 도시의 미래 발전 방향을 구성하는 중요한 정책계획에 대해서는 정기적인 브리핑을 통해서 시민과 함께 소통하면서 진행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금일은 도시기본계획을 수립하는 과정에서 시민과 함께 공유했던 시민참여단의 운영 결과와 설문 결과를 바탕으로 시민들이 바라보는 화성시의 발전 방향을 말씀드리고 현재 추진하고 있는 현황 및 도시의 비전과 발전 방향을 제시하는 한편 이에 대한 향후 추진 계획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어, 기본계획 수립 개요가 되겠습니다. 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도시기본계획은 도시의 장기 발전 방향을 제시하는 종합계획으로서 아, 지난해 오월부터 착수를 해서 아, 내년도 말까지 수립하는 계획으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아, 계획 수립 과정에서 시민들의 의견 수렴과 참여를 위해 희망도시 시민참여단이라는 자율기구를 구성하여 지난해 시월부터 십이월까지 총 여섯 차례에 걸쳐서 백 명의 시민과 함께 도시 미래상과 추진 전략에 대하여 논의를 하였습니다. 아, 시민 참여에 대해서 도출한 화성시 미래상은 미래를 여는 도시 화성, 사람과 자연이 공존하는 균형발전 자족도시 화성을 키워드로 제시하였으며, 또한 분야별 추진 전략 구상을 위해서 도시주택 분야와 산업 경제 분야 등 주요 분야를 여섯 개의 분과로 나누어서 각 분야별 추진 전략을 함께 구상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 보다 다양한 시민들의 의견을 듣기 위해서 설문조사를 실시하였는데요. 시민들의 의견은, 화성시를 바라보는 의견은, 어, 교통망이 고-, 부족하고 지역 불균형에 대한 요소를 장애 요인으로, 신규 도시 개발에 대한 가능성과 자동차 반도체 산업의 경제 기반을 마련할 수 있는 부분을 강점이자 잠재력으로, 어, 첨단 산업 육성과 문화복지시설, 대중교통시설의 확충은 향후 균-, 균형 발전을 위해 우선시돼야 하는 과제로 생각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 시민들이 바라보는 화성시의 모습을 종합해 보면 첫 번째, 신산업의 발굴 및 글로벌급 첨단 산업도시의 공급, 두 번째는 삼 기 신도시 조성을 통한 메가시티의 도약, 세 번째, 철도 등 교통망 확충을 통한 균형 발전 체계의 마련, 네 번째는 지역 간 소통하고 친환경 생태 도시의 조성, 끝으로 미-, 역사와 미래가 공존하는 역사문화 관광도시 조성을 기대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소중한 시민의 의견은 합리적 계획 수립을 위해서 저희가 적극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시민의 의견과 앞으로 화성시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하기 위한 비전과 발전 방향이 되겠습니다. 이천사십 년 화성시의 비전은 대한민국 최대 도시로의 도약과 미래를 선도하는 화성시라는 주제를 제시합니다. 균형 발전과 신산업 발굴을 통한 경쟁력 강화, 친환경 생태문화 관광도시 달성을 목표로 하겠습니다. 정책 비전 달성을 위한 목표와 역점 전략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시민이 원하는 도시 발전 전략을 마련하겠습니다. 계획을 수립하는 데 있어서는 보다 민주적인 방식인 상향식 계획을 통해서 시민의 니즈를 적극 반영하고 소통하는 계획 체계를 마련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시민이 자부하는 도시 발전 전략을 마련하겠습니다. 아, 이미 여러 지표에서도 검증되었지만 단일 지자체 중 대한민국 최대의 인구와 지알디피, 기업체 수 일 위 등 인구와 재정력, 관광 기능 모두를 갖춘 세계적 수준의 경쟁력 있는 도시로 발돋움하는 전략을 구상하겠습니다. 아, 셋째는 기업이 만족하는 도시 전략을 마련하겠습니다. 아, 경제활동에 필요한 규제는 과감히 개선하고 주요 거점별 이동이 편리하도록 기반시설을 공급하는 한편 첨단 산업이 집적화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함으로써 기업체의 활력을 증진하는 데 적극 노력을 하겠습니다. 아, 균형 발전을 위한 적극적인 노력과 친환경 생태 문화와 관광도시 전략을 구상함으로써 사람과 자연이 공존하는 균형 발전 혁신도시, 아, 백만 도시를 넘어서 이백만 메가시티를 준비하는 단계의 기본 계획안을 마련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내용을 고려해서 화성시를 네 개의 생활권 체계로 구분을 하고 각 생활권의 특성과 균형 발전을 위한 추진 전략을 앞으로 제시하고자 합니다. 아, 기본계획에 대한 앞으로의 추진 일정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금년도에는 최종 계획안을 수립하기까지 보다 다양한 의견과 건전한 사업 제안을 받아서 기본계획안을 확정을 하고, 하반기에는 시민과 함께하는 공청회 절차를 거쳐서 이천이십사 년 경기도 승인을 목표로 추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시기본계획은 도시의 장기 발전 방향을 제시하는 최상위 계획이자 도시의 위상을 가늠하는 종합계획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화성시에서는 근본 기본계획을 수립함에 있어서 화성시만의 정체성과 위상을 높이는 한편 보다 차별화된 계획이 수립될 수 있도록 적극적인 노력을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언론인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